언니, 죄송해요. 제가 예전부터 오빠한테 말하자고 했는데.
하필 왜 오늘이야? 오늘은 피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너의 탄생 앞에 비겁이란 옥의 티를 남기고 싶지 않았다. 피스.
적어도 다른 걸로 맞췄어야지.
그럼 내가 또 맞춰야 되잖니.
뭐? 그럼 그냥 이걸 달라고 하지 그랬어!
이 친구 손가락이 네 손보다 가늘어.
언니, 제가요, 손가락은 두꺼운데 마디가 진짜 가늘거든요. <laughs> 근데 언니, 오늘 제가 공연장에서 앉은 자리가 이벤트 당첨이 된 거예요. 근데 그게 제가 진짜 갖고 싶던 에이유브이 차여가지고.
에스유브이겠지.
네 말이 맞아. 근데 그게 티켓 구매자 신분증이 꼭 있어야지 받을 수 있다네. 피스.
그래서
너는 차가 필요 없잖아. 반면 이 친구는 집이 포천이다.
난 전라도인데?
너는 케이티엑스가 있고 반면 얘는 없고 반면 너는 그런 사람 아니잖아. 나는 네가 언제나 청렴결백해서 좋았어.
<laughs> 청렴결백? 근데 왜 조금도 청렴결백하지 않은 니들이 그 차를 가져가야 되는데?
오빠, 여자가 하나하나 따지는 거 싫다. 피스. 신분증 어떻게 안 되겠니?
됐어요. 그럼 그냥 언니 하세요.
피스.
피스!